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이월 십이일 최병묵의 팩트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이 설 연휴 마지막 날인데요. 어, 연휴가 계속되다 보니까 정치권에 뉴스가 없습니다. 그런데 그 뉴스를 제삼지대가 지금 하나둘씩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뉴스를 다루는 저희 같은 입장에서는 이 제삼지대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거죠. 어찌 보면 거대 양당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존재에 불과하지만, 근데 뉴스를 계속 만들어낸다는 의미에서는 좀 그 뭐 초조하다, 조급하다, 뭐 이런 표현이 더 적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설 연휴 직전에 음, 본인들이 합당을 선언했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다른 거대 양당에 비해서 지지 기반 자체가 공고하지도 못하고 넓지도 못하다. 이러다 보니까 끊임없이 무언가를 만들어내지 않으면 관심을 받을 수가 없다. 아마 이런 의미로 보입니다. 자, 개혁신당, 새로운 미래, 새로운 선택, 원칙과 상식, 이 제삼지대 네 개 그룹이 이제 그 뭉친 게 개혁신당이라는 이름으로 뭉쳤죠. 개혁신당은 이준석 대표가 그 만든 겁니다. 그러니까 그 이름을 그냥 쓴 겁니다. 어제 서울 종로구에 있는 한 음식점에서 첫 회의 겸 만찬 회동을 했습니다. 여기서 이낙연 공동대표가 이렇게 얘기했죠. 설 연휴 첫날 저희의 통합 소식에 많은 국민들이 기대와 관심을 보여주신데 감사드린다. 국민 여러분의 기대에 부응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 지도부를 정식으로 가동해 이 시기에 필요한 일들을 신속히 추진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이준석 공동대표, 두 사람은 공동대표입니다. 시작이 반이란 말이 있는 것처럼 어려운 고비를 잘 넘어 여기까지 왔고, 나머지 반을 채우는 건 저희의 역량이자 저희의 자세에 달렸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원칙과 상식 소속이었죠. 이원욱 의원이 이제 회의 도중에 기자들한테 브리핑을 했는데, 통합된 개혁신당에서는 위성정당을 만들지 않겠다는 결정을 했다. 위성정당은 거대 양당 꼼수 정치의 상징이다. 제삼정당이 이번에 만들어졌는데 그런 꼼수를 다시 보여주는 것은 국민에 대한 예의가 아니고 원칙과 상식을 잃는 행위다. 이번에 설령 지지율이 이십 내지 삼십 퍼센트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위성정당을 만들지 않겠다는 논의를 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왜 그러면 제삼지대는 위성정당을 만들지 않기로 했을까? 이거는 바로 비례대표 배분 구조를 정확하게 알아야, 아, 이 뜻이 무엇이구나. 제가 어제 그 제삼지대 통합 얘기를 했고 그게 총선에 미칠 영향 같은 걸 했는데, 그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위성정당을 만들지 않을 거다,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어제.
그 얘기하고 같은 얘기죠. 근데 그러면 지금 이 개혁신당이라는 것은 왜 위성정당을 만들지 않을까? 준연동형 비례대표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 구조를 알아야 이게 이해가 됩니다. 병립형은요, 병립형이라는 거는 비례대표 의석이 사십칠 석입니다. 그거를 정당 득표율에 따라서 그냥 나누면 됩니다. 사십칠 곱하기 아니죠. 그러니까 그 비례대표 의석이 사십칠이니까 전체에서 정당 득표율이 몇 프로다. 그럼 그만큼 그냥 나눠 가지면 됩니다. 사십칠 중에 뭐, 뭐 예를 들어서 뭐, 아니, 백 분의 예를 들어서 뭐, 뭐 삼십오 퍼센트다 그러면 사십칠 석에 삼십오 퍼센트를 가져가면 됩니다. 아주 계산 방법이 간단하죠. 준연동형이라는 거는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래서 사 년 전에 심상정 정의당 의원이 국민들은 산식을 알 필요가 없다 이렇게까지 얘기해서 또 구설에 오른 적이 있었죠. 그만큼 복잡합니다. 아마 지금도 정확하게 질문하면 국회의원들도 계산 잘 못할 겁니다. 근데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국회의석이 삼백 석입니다. 근데 정당 득표에서 십 퍼센트를 득표했습니다. 그럼 삼십 석 아닙니까? 지역구와 비례대표를 합쳐서 이 정당에 삼십 퍼센트를 줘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아니 삼십 퍼센트가 삼십 석, 십 퍼센트를 줘야 된다. 십 퍼센트를 얻었다고 치면 그러면 삼십 석을 가져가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국민의힘은 국민의힘은 뭐 십 퍼센트를 얻을 가능성은 없죠. 뭐 적어도 뭐 삼십 몇 퍼센트, 뭐 이십 몇 퍼센트 이 정도 얻지 않겠습니까? 그럼 그렇게 얻으면 삼백 석 중에 삼십 퍼센트다. 예를 들어서 그러면 구십 석은 가져가야 됩니다. 구십 석을 줘야 됩니다. 지역구와 비례대표. 근데 지역구에서 구십 석 이상을 당선시킬 거거든요. 국민의힘은. 그러면 비례대표를 하나도 못 가져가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위성정당을 만드는 거거든요. 지역구 의석이 없는 정당을 만들어서 국민의힘은 아예 지역구 공, 아, 저 비례대표 공천을 안 하고, 안 하고 지역구만 당선시키겠다. 그리고 대신 국민의 미래라는 위성정당이 있죠. 이 위성정당은 저, 아, 아까 국민의힘은 지역, 저 비례대표 공천을 안 하고 국민의 미래는 지역구 공천을 안 하고, 그럼 지역구에서 영이니까 영. 그러면 예를 들어서 삼십 퍼센트를 얻었다 그러면 국민의 미래가 사십칠 석의 구십 퍼센트를 가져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거를 다 가져가면 연동형이고, 이번 공직선거법에 보면 그거의 절반을 가져가야 되도록 돼 있거든요. 그러면 절반인 사십오 석을 가져간다. 그러니까 사십칠 석의 절반, 그러면 한 이십, 한 이 석? 뭐 이 정도 되는 거죠. 이렇게 가져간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그 위성정당을 안 만든다. 그러면은 십 퍼센트를 얻었다 그러면 삼십 석, 삼십 석의 절반이면 십오 석, 지역구와 비례대표를 합쳐서 십오 석. 그런데 예를 들어서 지역구에서 십오 석을 당선시켰다. 그럼 비례대표 제로입니다. 이런 정도가 된다면 위성정당을 만들어야죠. 국민의힘이나 민주당처럼. 근데 그게 아니고 지역구에서 예를 들어서 두 석 됐다. 그러면 비례해서 열세 석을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굳이 이 제삼지대는 그 지역구에서 당선될 가능성이 과연 몇 석이 있을까요? 글쎄, 뭐 제가 보기에는 한두 석? 뭐 한두 석 될까 말까. 어떤 땐 지역구에서 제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낙연 전 대표 뭐 광주 출마 뭐 할 것으로 보이는데 어제 보니까 그런 얘기를 했더군요. 본인이 광주에 출마하고 이준석 대표가 대구에 출마하는 것도 일리 있는 얘기다, 이렇게 얘기를 했더군요. 본인이 광주 출마 생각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면 이준석 대표가 대구에 과연 출마할 수 있을까요? 뭐 모르죠. 뭐 낙선을 각오하고 출마할 수도 있겠죠. 어쨌든 그런 식으로 돼도 대구에 이준석 대표가 출마했을 때 당선 가능성 저는 없다고 봅니다. 광주에 이낙연 공동대표가 출마해서 당선 가능성? 뭐 그거는 어느 정도는 있죠. 높지는 않죠. 어느 정도는 있다고 봅니다. 그러면 이제 그 외에 현역 의원들인 김종민, 이원욱, 조응천, 양향자, 양향자 의원은 경기 용인갑에 출마하겠다고 그랬죠. 뭐 여기는 예를 들어서 국민의힘과 민주당 후보의 득표율이 뭐 잘 나눠지고 양향자 의원도 그 틈새를 비집고 들어가면 뭐 잘하면 당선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낙선 가능성이 높죠. 그렇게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현역 의원, 의원들도 본인의 그 어떤 정당 기반으로 당선될 가능성 별로 없고 정당 기반 뭐 일부 한 뭐, 뭐 몇 퍼센트 정도에다가 본인의 개인 역량으로 혹시 당선될 수 있을까? 그래서 그냥 뭐 보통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일, 이석 정도 지역구에서 그러면 나머지 비례대표로 다 채워도 됩니다. 채울 수 있는 거고 제도상. 그렇기 때문에 바로 지금 말씀드린 굳이 위성정당을 안 만들어도 된다. 만드는 건 명분 없는 짓이라는 건 뭐 뻔히 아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자기네들은 안 만들어도 충분히 비례의석을 확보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 명분을 얻고, 그 다음에 뭐 실리야 뭐 별거 없는 거고, 어, 실리는 이제 결국 준연동형 비례대표제 방식에서 정당 득표를 많이 얻으면 그런 비례의석을 많이 가져가겠죠. 그래서 이 개혁신당이라는 곳은 굳이 위성정당을 만들 필요가 없다. 지역구에서 당선 가능성이 많, 높아야 위성정당을 만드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 만들 이유가 없다. 그러니까 개혁신당은 안 만드는 거다. 이걸 이제 이렇게 명분이 그럴듯하게 포장을 하는 겁니다. 그야말로 뭐 그냥 선전전 뭐 이런 거에 불과한 거죠. 그러면 어 지금 말고 지금 직전에 갤럽의 이월 첫째 주 조사를 한번 대입해서 한번 보죠. 국민의힘 삼십사 퍼센트, 민주당 삼십오 퍼센트 이렇게 됩니다. 이걸 근데 여기에서는 제삼 신당 통합 이전에 그 갤럽 조사이기 때문에 제삼 신당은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걸 대입해서 보면 국민의힘은 비례대표로 스물한 석, 민주당은 스물두 석. 근데 이게 이제 위성정당일 경우에 전체의 구십일 점 오 퍼센트를 양당이 다 가져갑니다. 그러니까 이 위성정당을 만들면요, 비례대표제 배분 방식을 뭐 연동형으로 하든 병립형으로 하든 사실상 같습니다. 제가 과거 시뮬레이션을 한번 한 결과를 말씀을 드린 적이 같습니다. 전체의 구십일 점 오 퍼센트가 양당이 가져갑니다. 병립형과 차이가 없죠. 병립형으로 계산해도 이럴 거고. 그러면 나머지 한 팔 점 오 퍼센트. 그러면 사십칠 석에 팔 점 오 퍼센트라고 하면 한 네 석? 네 석. 이 정도가 나머지 군소정당에 나눠지는 거죠. 갤럽 조사를 기준으로 따질 때. 물론 지금은 이제 제삼지대가 하나의 정당이 됐고, 지금 녹색정의당이 이제 민주당의 위성정당에 참여할 것인가 말 것인가를 아직 뭐 백 퍼센트 결정을 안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 거 빼고 그러면 녹색정의당이 참여를 안 한다고 쳐도 다 합쳐봤자 네 석. 그러면 뭐 제삼지대가 그 중에 많이 가져가야 세 석 아니겠습니까? 이런 정도가 되고, 다만 제삼지대가 시너지를 얻어서 더 많은 득표율을 정당 득표에서 가져간다. 또는 교차투표, 뭐 국민의힘을 지역구 찍고 민주당도 마찬가지고 민주당 지역구 찍고 정당 득표는 뭐 제삼지대, 이런 사람들이 좀 있거든요. 과거에도 보면. 왜냐하면 양당이 워낙 비호감이니까. 그럴 경우에는 조금 더 많이 나오겠죠.
그 사 년 전에 국민의당 같은 경우가 그런 경우가 좀 있었고요. 팔 년 전에도 그때는 뭐 준연동형은 아니었지만 뭐 하여튼 그런 사례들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는 요거보다 조금 더 많이 가져갈 것이다. 뭐 이런 정도로 예상할 수 있고, 다만 우리가 그냥 순전히 아이디어로 아까 이원욱 의원이 얘기했듯이 한 이십 퍼센트 나온다 제삼 지대가. 그러면 이제 후회하겠죠. 근데 그런 일은 생기지 않을 것이다. 자기들도 그런 일이 생기지 않을 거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위성정당을 안 만든다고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하면 지역구에 당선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위성정당을 만들지 않는다. 그게 팩트로 말씀드릴 수 있는 내용입니다. 만약에 지역구에서 당선 가능성이 민주당이 뭐 예를 들어서 음? 지금보다 훨씬 더 어 이제 며칠 뒤면 뭐 백현동 로비스트인 김인섭 씨에 대한 일 심 선고가 나옵니다. 뭐 이런 것 등으로 인해서 야, 이재명 대표 가지고서는 도저히 안 되겠다, 호남에서 유권자들이 그렇게 판단하게 되면 민주당에 훨씬 더 부가 쌓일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 또 의미가 달라지는데, 글쎄 진짜 그런 상황이 되면 위성정당을 만들 수도 있죠. 어, 우리가 지역구에서 호남에서 적어도 뭐 한 열 몇 석 당선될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만들겠죠. 글쎄 지금 현재 예상컨대 그럴 가능성은 없어 보인다. 자기들도 그럴 가능성이 없다는 것을 스스로 인정한 모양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